님, 한동훈 전 위원장이 윤 대통령의 오찬 초청을 사양을 했었잖아요.
음.
그런데 자신과 같이 일을 했던 비대위원들과는 만나서 같이 소회를 나누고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지금 국힘 내부에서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한 초선 의원은 이러다가 한동훈 위원장이 배신자 프레임에 갇힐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 배신자 프레임이라는 거에 대해서 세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배신자가 어디 있어. 그러면 모든 사람은 남의 꼭두각시로 살아야 돼? 내가 화나서 엄마 말 안 들었어. 그러면 나 배신자야? 그리고 엄마가 나 미워했어. 내 뜻대로 안 해주면 배신자야?
음.
사람은 자기 뜻대로 못하고 살거든. 자기 뜻대로 안 될 때 배신감이 올라와.
음.
그러면 그 사람은 배신자인가? 그렇지 않잖아. 우리는 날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배신하고 배신당하고 살아. 그리고 왜 그 난리를 치는지 모르겠네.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자기 마음에 솔직한 거야. 사실은 그 비대위원들하고의 식사 자리도 가기 싫었을 거야. 지고 막 몸은 힘들고 한데 뭘 가고 싶었겠어. 가준 거지. 그 사람들이 아, 식사는 한번 하자고 하는데 그렇게 애썼는데 졌는데 내가 그걸 또 거절하면서 아이고 안 간다 이렇게 말하기가 그런 거야.
음.
그러니까 가줬겠지. 가서 먹어줬겠지, 그치? 근데 대통령과는 가서 내가 먹어줘야 될 이유가 없는 거야. 어떤 중요한 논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렇게 생각하겠지. 대통령실에서 당이 원하는 대로 좀 도와주고 유연하게 안 해줬잖아.
네.
의대 정원 이천 명 막 밀어붙이고 대파 흔들고 이종섭 어, 런종섭 시키고 이래갖고 졌잖아.
네.
거기 가서 대통령하고 뭐 얼굴 보고 밥 먹기도.
음.
그리고 그 직전에 홍준표 시장이랑 자기를 그렇게 직격하고 다 네 탓이고 한동훈 탓이고 윤 대통령은 죄가 없고 한동훈은 배신자고 막 이런 사람이랑 식사 네 시간이나 했다며.
음.
네 시간이나 하고 그리고 불렀는데 거기 가서 벨도 없어? 먹게? 아니 대통령 말은 무조건 들어야 됩니까?
음.
그 국힘은 그래서 진 거야.
음.
그따위 사고방식으로 대통령 말 안 들으면 배신자 프레임이라고 하면서 말 다 듣다 어떻게 됐습니까?
음. 이 사안과 관련해서 이상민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마음이 불편하더라도 대통령을 만나든지 아니면 전 비대위원들과의 자리를 미루든지 해야 했다.
음.
그리고 만났더라도 자기가 전 비대위원들과 만났던 사실은 알려지지 않도록 했어야 된다. 이렇게.
아니 뭘 그게 잘못된 일이야? 전 비대위원들이 고생했는데 식사 한 번 한 게 뭐 그렇게 잘못된 일이야.
음.
뭐 이상해 이상민 의원. 그렇게 대통령 말은 잘 듣고 윗사람 말은 딱딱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 그래 이재명 대표 말은 왜 안 듣고 뛰쳐나왔나. 윗사람은 다 맞는 거야?
음.
자기는 자기가 한 짓을 봐.
음.
이재명 대표도 뭐 사법 리스크는 있지만 어쨌든 윗사람이잖아.
음.
말 안 듣고 자기도 나왔잖아.
네. 네.
그래 놓고 나서 이제 와서 뭐 윤 대통령 말을 듣고 억지로 참고 앉아있어. 자기는 왜 억지로 참고 못 있었나. <laughs> 참네.
그러네요. <laughs> 음.
자기 모습으로 투사하는 거야. 자기의 그렇게 반발하고 하는 모습.
음.
자기가, 사람은 그래. 자기가 어떤 인간인지를 잘 자각을 못하고 행동해. 그 마음에 끌려서 자기는 뛰쳐나왔어. 윗사람 꼴 보기 싫어서.
음.
하지만 자기는 윗사람을 배신했다고 생각 안 하는 거지.
음.
그렇게 따지면 자기는 더 배신자 아니야. 당을 아예 버리고 나왔잖아.
네.
어, 이재명 대표를 버리고 음. 거기서 오선까지 한 사람이.
네.
그러니까 자기가 더 배신자지. 자기 모습을 보는 거야.
음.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통해서. 전혀 다른 문제거든.
음.
자기 모습이 아니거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음. 근데 또 이제 조정훈 의원도 이거에 대해서 뭐 타이레놀이라도 먹고 만났어야 된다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또 한 얘기 중에 이런 게 있어요. 그 한동훈 위원장이 윤 정부의 법무부 장관으로서 공동운명체나 다름이 없다. 그래서 임기가 앞으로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윤 대통령과 이런 식으로 차별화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
차별화를 못해갖고 떨어졌어. 그러니까 국힘 의원들은 모자라. 확실히. 야당만 모자란다고 생각했더니 똑똑한 척만 하네. 모자라. 왜 졌는지 모르겠어? 대통령을 말리던지. 말리도 안 되고 고집을 계속 부리면 손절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말리지도 못하고 손절도 못하고 한 배를 탔네. 자기들이 탔잖아. 그거 진 거 아니야. 등신처럼.
음.
지고 나니까 어때? 대통령 보호할 수가 있나? 대통령에도 안 좋은 거야. 일시적으로 손절해야 되는 건데 안 해갖고 대통령이 좋나 자기들이 좋나. 그리고 또, 또 대통령 말 다 들어야 된다고. 왜? 왜 들어야 되는데? 참네. 이상해요. 밥 하나 먹는 거. 그리고 사실은 중요한 국가 중대한 문제 같은 거가 있어. 지시받아서 그런 건 들어야 되겠지. 하지만 이렇게 밥 먹고 사적인 감정에 의한 거는 왜 들어야 되는데? 난 이해가 안 가. 윗사람이 사적으로 예를 들어 뭐 회식 자리 억지로 데려가고 나는 그런 그런 윗사람도 이상하고 그걸 또 꼭 들어야 되나? 그렇잖아.
음.
그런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밥 먹고 뭐 이런 거는 안 들어도 상관없는 거야.
음.
자기 할 일만 똑바로 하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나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하나도 틀렸다고 생각 안 하고 오히려 저거를 진작 해주고 선을 더 긋고 대통령을 진작 버리라고 했잖아.
음. 음. 음.
버릴 팬데 그걸 못 버려서 졌어.
음.
지금이라도 차별화를 하는 게 다행이고 차별을 더 확실하게 해줘라.
음. 음.
그리고 어차피 인생은 돌고 돌지. 운명의 수레바퀴는 날마다 윤회해.
음.
역사는 돌고 돌고 개인의 인생도. 윤 대통령은 지난 정권에 문재인 대통령이 발탁했던 사람이야. 그 사람을 버리고 각을 세우고 대통령이 됐지, 그치?
네. 그렇죠.
자기가 그렇게 하면 앞으로 남은 운명은 뭐야? 자기 아랫사람이 자기에게 각을 세우고 덤빌수록 그 사람은 대통령이 될 확률이 높은 운명을 가진 사람이야.
음. 음.
당연한 거야. 그리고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기 때문에 탄핵당할 운명이야.
음.
이슈가 왜 나타났나? 탄핵당할까 봐 내가 걱정이 돼서 좀 지켜주고 싶어서 나왔어.
음.
왜? 탄핵당할 운명을 이미 들고 대통령이 된 거야. 내가 탄핵했잖아.
그 사람의 아픔을 못 느꼈으니까 그렇게 내 손으로 탄핵하고 집요하게 해서 집어넣은 거 아니야. 그래서 자기도 그 칼이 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슈를 통해서 전 국민적으로 반향을 일으키려고 내가 일부러 욕하고 소리 지르고 했단 말이야. 사람들이 집중해서 귀에 안 들어갔을 리가 없어. 들어가서 좀 보고 제발 내 말을 듣고 따라해서 당하지 말라고.
음.
친일 논쟁 때부터 내가 버럭버럭했어. 하지 말라고. 그때부터 이미 운명은 돌아서기 시작하는 거야.
음.
탄핵의 길로 자기가 들어서는 거야. 내가 두려워서 제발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my way, 그 나 잘났다.
음. 음.
그, 그 운명 자체가 그래. 마음을 인정하고 자기 마음을 돌이켜서 운명을 피해가야 되는데 이분도 마음을 웬만하면은 내 얘기가 들릴 텐데 내가 보기엔 고집이 너무 세.
음.
암만 얘기도 모르는 것 같아. 오늘도 보니까 떨어진 낙선 의원들 앞에서 자기 도와달라.
네.
<laughs> 이거 애기도 아니고 세상에 아파갖고 나는 낙선 의원 불렀다고 그래서 나는 또 대통령께서 이 방송을 보시고 국회의원들한테 위로 좀 한마디 덕담해 주실래나? 이렇게 생각했어.
음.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자기 사과도 안 하고 민의를 다 들은 낙선 의원들은 국민들이 대통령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거 다 들었을 거라고.
음.
근데 자기 잘못은 없어. 우리는 운명 공동체니까 앞으로 남은 삼 년 도와달래. 야, 도와주고 싶은 마음 올라오겠어? 역지사지가 진짜 안 되는 분이야. 떨어져서 죽고 싶고 너무 아픈데 붙들고 울어도 시원찮고 내가 미안하다 이렇게 해줘야 돼.
음.
자기 잘못 없어도 그냥 해주는 게 윗사람이야.
음. 그 제가 언론 지면에서 본 게 이번에 정무수석이 새로 임명이 됐는데 자기가 이제 대통령실에 들어가게 됐을 때 총선에서 참패한 직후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되게 의기소침해 계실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서 놀랐다.
아휴,
뭐 그런 게 멋있었다라고 이분 또 표현을 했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우리 국민들 모두 다 우려하고 있는데 대통령 본인께서 그렇게 참패한 결과에 대해서 전혀 마음으로
멋있기는. 그래서 계속 똥볼 차는 거야. 그래서 잘못하면 탄핵까지 가는 거야.
네.
왜냐하면 국민 눈높이에 되게 부적절한 거잖아. 부모가 혼내켜서 그럼 애가 죄송해요 이렇게 기가 조금 죽은 모습을 보여야지 아무렇지 않아.
네.
응? 괜찮아 넌 나를 혼내켜도. 그럼 어떤 모습? 그게 상대를 죽이고 싶은 마음 올라오게. 정말 저걸 죽여야지 이렇게. 그게 고집이야. 상대의 마음을 이해를 안 해주는 거야. 미움을 썼는데 부모가 안 받아들여. 국민이 미움을 썼잖아. 총선에서 심판했잖아. 그걸 안 받아들여. 그래서 고집을 딱 부려. 끝까지 그러면 약자 될 때까지 벌을 내리는 거예요. 민심은 하늘이거든. 자비로움이 없어.
음.
그 대통령도 끌어내려서 탄핵시키잖아.
음.
그 민심이야.
그래서 지금 행보를 보면 진짜 그분이 본 게 맞았구나. 전혀 패배에 대해서 열등감을 못 느끼시고 그냥 하시던 대로. <laughs> 그러니까 그 이관섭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 퇴임하실 때 마이웨이를 들고 차 문까지 열어줘서 배웅을 했다는 게
나는 취임식 환영하는 줄 알았어.
네.
그리고 그게 국민 눈높이에 얼마나 부적절해. 국민이 총선에서 심판했으면 그 민의를 겸허하게 받아들여서 아픔을 느끼고 그 환송식도 조촐하게 하고 대통령이 막 거기까지 나가서 문을 열고 그걸 보는 국민은 이런 마음 들지 않겠어?
네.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어, 국민께서 우리를 아무리 질타해도 우린 잘못한 게 없어요.
우리는 우리 길에 가겠다.
어, 이 사람은 날 보자 잘했어요.
이렇게 들렸어요. 음.
보자 못했다고 질책하고 있는데 하나도 안 받아들이는 모습이잖아.
네.
그걸 태연하게 연출을 해. 그러니까 분노를 일으키는 분이야. 상대에게 분노를. 그래서 아, 이분의 운명을 바꾸기는 힘들겠구나.
음.
탄핵이 운명인데 그걸 막아보려고 나와서 알려주려고 마음으로만 막을 수 있는 거야. 누구도 막을 수 없는데 이분은 이상해. 법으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럼 법 위에 권력을 가진 박근혜 대통령 왜 탄핵당했나. 그리고 이번에 낙선자들 붙들고 얼굴 표정을 보니까 국민 앞에 겸손하게 안 꿇어 엎드리고 이 낙선자들한테는 도와달라고 하는데 완전 약자가 떠서 그들이 뭘 도와줄 수 있는데. 뭔가 이상해요. 그러니까 굽혀야 될 때 안 굽히고 안 굽혀야 될 때 굽히고 무의식이 잠재의식이 왜곡된 분이야. 그래서 총선이 지고 나서 직후에 오십 몇 자를 아랫사람이 나와서 읽을 때 제정신인가.
음.
국민 앞에서는 자기가 서서 겸허하게 읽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 소개할 때는 아랫사람이 해도 되는 걸 자기가 나와서 기자들 앞에서는 기자들 <laughs> 앞에서는 왜 그렇게 하는데 국민은 무시하고 기자들 앞에서는 그리고 국민을 무시하는 행위지 그 비서실장 떠나는 걸 차문까지 열어주면서 그 애석해 하면서 뭔가 엄청난 대단한 영웅적인 행위를 한 사람이 떠나가는 것처럼 국민한테 심판받은 건데 대통령과 대통령실이 고집 부리면서 나는 잘했다고 예전에 인사 파동 있을 때 국민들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 잘못됐다고 인사 할 때도 이렇게 훌륭한 장관 보셨냐고 후보자 뭐 이런 얘기하는 거랑 같은 거야.
네.
이런 고집 부리는 거야. 자기가 국민 민의랑 전혀 위배되게. 그러니까 점점 매를 버는 거지. 그래서 어떤 부분은 내가 마음을 내려놨어요. 아, 이분은 자기의 운명을 바꿀 수 없겠구나. 내 말을 듣고 안 했어야 되거든. 친일 행보 때부터 치명적인 거야. 그건 안 했어야 돼. 고집 부리는 모든 그 다음에 행보 내가 버럭버럭한 거 다 안 했어야 되고 총선 지고 나서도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하늘의 뜻을 이 사람은 거스를 수 없겠구나. 보수는 괴멸이구나. 괴멸을 안 하려면 한동훈 비대위원장밖에 없구나. 근데 이 사람도 대통령과 각을 안 세워서 이렇게 된 거야. 하늘이 버린 사람 편에 서면 자기도 하늘한테 버림받아. 아직까지는 완전히 버림받지 않았거든. 국민의 민의가 아직 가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대통령과 완전히 각을 세우고 국민 민의만 따라서 하면 힘을 실어줄 거야. 보수에서 없거든, 이만한 사람이. 왜냐하면 보수 다 등신이야. 지금 봐. 다 대통령 말 들어야 돼. 니들이 그렇게 등신 같아서 진 거야. 대통령 말 들어서. 그렇다고 대통령이 국민 말을 안 듣는데 국민 말을 듣도록 꺾게 하지도 못하는 주제에 대통령 밑으로 들어가서 신기 보자고 배신자 안 하고 착하다고 상 줄까? 국민들이 모자라요, 많이.
이게 이게 정무 감각이 다 빵점이야. 이상민 의원도 그렇게 이재명 대표한테 이렇게 각을 세우더니 거기 들어가더니 갑자기 왜 그래? 갑자기 왜 미쳤나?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마음을 못 보고 행동을 하네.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나와서 이 국힘을 살릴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게 하면 본인도 엄청 고통 겪을 거야.
그렇죠. 꽃길은 아니고 너무 자명해서.
아유, 엄청 힘들지.
네.
그러면서 맞아서 죽어야 돼. 아파서 애고가. 남은 애고가. 윤 대통령하고 얼마나 각을 세우고 싸우겠어. 힘들고. 그리고 국민도 양분돼서 너 잘하니 못하느니 왜 그러냐. 윤 대통령 지지층, 긍정 지지층은 너 그거 배신자다 막 이럴 테고, 어, 옹호하는 측은 또 막 으시으시 할 테고.
음. 음.
하지만 하늘의 뜻은 이미 윤 대통령 버렸어. 저분이 저렇게 고집부리고 이제는 둘 중에 하나야. 국민 뜻을 꺾고 엎드리면 그냥 명줄만 붙여주고 그냥 식물 대통령으로. 그러니까 나라가 엄청 또 시끄럽지. 그리고 질질 끌려가겠지 야당한테 맨날. 아유, 문제요. 강단 있게 못하니까. 고집은 이렇게 강자인 척하고 부리면서 실제 강자로 딱 할 때 못해. 지금 의료대란 봐. 본인이 그렇게 당당한 강자 입장일 수가 있어 지금? 잠이 와? 난 묻고 싶어. 인데도 잠이 오냐고 지금. 환자들 저렇게 해놓고 의사들 하나 제압을 못하면서 무슨 강자야. 강자가 탁 응? 두려움 안 느끼고 씩씩한 척 하면은 강자인가? 능력이 있어야 강자일 거 아닙니까? 의료 대란 같은 거 딱 수습하고 국회의원들 딱 다독여서 어, 자기 잘못했다고 딱 꺾을 줄도 알고 이게 강자야. 그걸 못하네. 그냥 고집 부리는 약자야. 막 그 낙선자들하고 인사하는 거 보니까 눈이 너무 두려워. 보호해달라고. 그 마음도 굴욕적이니까 그 마음은 인정 안 하고 고집 부리면서 괜찮은 척 왜 합니까? 정말 마음을 모르면 이렇게 지도자 하기가 엄청 힘든 거야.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구심점이 없어서 국힘이 지금 완전 와해될 위기야.
네. 지금 발길을 잃었어요.
어, 잃어.
네.
대통령이 무서워서 벌벌, 대통령은 국민이 버렸어. 그 사람을 따라가면 국힘은 끝나는 거야. 괴멸이야. 보수 괴멸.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사태가 와서 야당한테 밥이 될 거예요. 근데 그 거기를 일으켜 세우려면 엄청 힘들겠지, 그치? 그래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야권으로는 죽어도 못 갈 사람이거든. 그렇잖아. 진보로 갈 수 있어, 자기가? 윤 대통령은 정치적으로 어떤 행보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민주당 인사지만 어떻게 보면 어, 그런 민주당 쪽에 기울지 않았기 때문에 이쪽에 와서 국힘에서 대통령 후보를 할 수 있었지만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절대로 야권으로 못 가거든, 민주당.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국힘을 어떻게든 이끌고, 그리고 다음 대선에서 자기 세력이 필요해. 그러려면 지금 진 국힘을 자기가 일으켜 세워야 돼.
음.
패잔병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윤 대통령과 독립시키는 단체로 딱 만들어서 여기서 힘을 얻어서 대선에 도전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네. 지금 정치권과 국민들과 언론들이 지금 한동훈 위원장의 행보를 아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나오셔야 되는 거야. 지금 등판 안 하면 기회 없어. 사람은 항상 기회를 잘 봐야 돼. 언제 나올 건데?
지금 나와야 돼요. 이렇게 힘이 없을 때 아무도 당권에 도전 안 한다고 하잖아. 왜? 힘만 들어. 윤 대통령 저 고집을 아니까 어, 못 꺾을 거라고 다 풀 죽어 있고 힘만 들고 영광은 없는 자리야. 그런 자리에 와서 딱 자기가 헌신하는 모습을 보일 때 힘들어도 그럴 때 앞으로 미래가 있는 거죠. 오월 삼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모나코 스페이스에서 열리는 예라 개인전 너와 내가 하나인 세상을 주제로 열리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